어서오세요. 세븐입니다.
여기 구글플레이카드 10만 원짜리 10장 있나요?
네, 저쪽에 있어요. 편의점에서 발생 가능한 보이스피싱 범죄, 경영주님과 메이트님이 막을 수 있습니다. 고객님, 이거 왜 구매하시는 거예요? 이게 요새 사기가 많아서 한번 확인하고 오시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 세븐일레븐 세븐사랑점입니다. 본사 직원이요? 구글 플레이 카드 재고가 안 맞다고요? 잠시만요. JY6. 그 어떤 경우에도 본사 직원은 POSA기프트카드 번호를 요구하지 않습니다.